군사기지의 아침은 언제나 고요한 공기를 가르며 울려 퍼지는 차갑고 날카로운 기상 나팔 소리로 시작된다. 아직 희미한 새벽빛 아래 수백 켤레의 군화가 딱딱한 땅을 힘차게 구르며 전투 북소리처럼 규칙적인 리듬을 만들어낸다. 그 정렬된 대열 속에는 작고 연약해 보이는 체구지만 눈빛만큼은 강인한 한 여성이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이등병 박지은이었다. 겉보기에 다른 동료들과 다를 바 없어 보였지만 그녀는 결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치명적인 비밀을 품고 있었다. 그녀는 임신 중이었다. 날마다 지은은 한 몸으로 두 가지 삶을 살아내야 했다. 겉으로는 명령에 복종하고 체력 훈련을 완수하며 야간 근무와 행군을 버텨내는 모범적인 군인이었지만 내면에서는 순간순간 뱃속의 작은 생명을 지켜내려는 어머니였다. 훈련장에서 달릴 때마다 심장은 숨이 가빠 터질 듯 뛰었고 그 박동 속에 항상 스며 있는 건 아이는 괜찮을까? 라는 절박한 두려움이었다. 그녀는 침묵을 선택했다. 어떤 불평도 어떤 찡그림도 동료들 앞에서는 허락되지 않았다. 지은은 알고 있었다. 군대는 잔혹한 세계이며 의지의 균열 하나가 곧 경멸과 퇴출의 이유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래서 그녀는 배가 점점 불러오는 것도 두꺼운 군복으로 가려내고 고통은 강인한 표정 뒤에 감춰냈다. 하지만 그 강인함조차 어떤 이에게는 거슬렸다. 중대장 김철수는 병사들을 훈련하고 통제할 권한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그는 지은을 한 명의 군인으로 보지 않았다. 오히려 눈엣가시처럼 여겼다. 그는 늘 지은을 예로 들어 조롱했고 약하다고 몰아붙였으며 동작을 끝없이 반복시켜 지쳐 쓰러지게 만들었다. 심지어 누구보다 힘든 일을 고의로 배정하곤 했다. 김철수는 책임 없는 권력을 가진 전형적인 장교였다. 권한은 그의 나약한 자존심을 채우기 위한 무기로 변질되었다. 아침 훈련이 끝난 뒤에도 그는 지은에게 운동장을 더 돌라고 명령했고 오후 휴식 시간에는 바닥을 반짝거릴 때까지 닦게 했다. 그의 고함은 지은의 귀를 때렸고 동료들의 눈빛 속에는 연민과 두려움이 섞여 있었지만 누구도 감히 나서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숨겨왔던 비밀이 드러났다. 지은이 임신했다는 소식은 순식간에 기지 내에 퍼져나갔다. 그것은 호기심과 수군거림의 대상이 되었고 김철수의 눈에는 폭력을 정당화할 명분이 되었다. 이전에는 성차별적 편견으로 괴롭혔다면 이제는 그것을 구실삼아 조직적인 박해로 바뀌었다. 군인이면서 임신을 숨겼다고. 너는 이 부대에 설 자격이 없. 그의 목소리는 칼날처럼 날카로웠고 보이지 않는 채찍처럼 지은의 가슴을 갈기었다. 그날 이후 지옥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그는 더 이상 그녀를 전우로 보지 않았고 보호받아야 할 인간으로도 보지 않았다. 그의 눈에 지은은 그저 부숴야 할 나약한 존재, 권력의 힘을 과시하기 위한 표적일 뿐이었다. 날마다 내려지는 명령은 곧 형벌이 되었고 경멸의 시선은 그녀의 영혼을 베어내는 상처로 변해갔다. 밤마다 홀로 훈련장 밖에서 근무를 설 때면 지은은 두 손을 배 위에 얹고 아이의 미약한 심장 소리를 느끼며 스스로를 다독였다. 조금만 더 버티자. 나는 강해야 해. 그러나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었다. 이곳은 더 이상 단순한 군사기지가 아니었다. 그것은 육체와 영혼, 그리고 모성애마저 끝까지 시험대에 올려놓는 진짜 지옥이었다. 태양은 무자비하게 내리쬐고 있었다. 한여름의 열기는 잔디 위에서 뜨겁게 튀어올라 숨이 막히는 듯했고 공기는 불에 달군 쇳덩이처럼 뜨겁게 달아올라 있었다. 그런 한낮에 임신 6개월의 몸으로 이등병 박지은은 중대장 김철수의 명령을 받았다. 골프장 전부 정리해. 공 하나도 남기지 말고. 알겠나? 그 명령은 단순한 지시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녀의 몸과 마음을 파괴하려는 고의적인 형벌이었다. 지은은 땀에 젖은 군복을 입고 무거운 호흡을 몰아쉬며 넓은 골프장을 기어가듯 덜었다. 손에는 작은 바구니가 들려 있었지만 그 바구니는 점점 무거운 족쇄처럼 느껴졌다. 잔디 위에 떨어진 공 하나하나가 그녀의 심장을 더 짓누르는 돌덩이가 되어갔다. 햇빛은 그녀의 피부를 태우고 체온은 점점 오르고 뱃속의 아이는 불안한 듯 움직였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녀는 속으로 되뇌며 비틀거렸다. 하지만 다리가 말을 듣지 않았다. 숨은 갈라지고 시야는 점점 흐려졌다. 마침내 그녀는 잔디 위에 쓰러졌다. 뜨거운 땅이 몸을 집어삼키듯 달궈져 있었고 그 위에서 그녀는 붉은 절망을 흘려보냈다. 피었다. 순간 그녀는 울부짖었다. 안 돼. 제발. 그러나 그 비명은 넓은 골프장 위에서 메아리처럼 흩어져 갈 뿐 누구에게도 닿지 않았다. 김철수는 멀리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의 눈빛에는 놀람도 연민도 없었다. 오히려 차가운 무관심이 서려 있었다. 부하들이 달려오려 하자 그는 손을 뻗어 막아섰다. 멈춰. 누구도 다가가지 마라. 그녀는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 그 순간 군인이라기보다는 괴물에 가까운 모습이었다.
인간의 최소한의 연민조차 없는 그의 태도는 주변의 공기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지은은 피투성이가 된 채 바닥에 엎드려 있었다. 그녀의 눈빛은 흐려졌지만 마지막 힘을 다해 배를 감싸쥐었다. 그러나 더 이상 지켜낼 수 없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다. 아이의 생명은 그녀의 손가락 사이로 미끄러져 나가듯 꺼져가고 있었다. 그때 하늘을 가르며 거대한 회전익 소리가 들려왔다. 헬리콥터였다. 군용 헬리콥터가 뜨거운 바람을 몰고 내려오더니 잔디 위에 그림자를 드리웠다. 문이 열리고 한 사내가 뛰어내렸다. 철모를 쓴 그의 얼굴은 날카로운 번개처럼 분노에 일그러져 있었다. 바로 사단장 박영수 장군, 박지은의 아버지였다. 지은아. 그의 외침은 절규였다. 그는 곧장 딸에게 달려가 그녀를 품에 안았다. 지은의 몸은 축 늘어져 있었고 얼굴은 창백했다. 눈동자는 아버지를 알아보았지만 그 안에는 이미 깊은 절망과 상실이 고여 있었다. 박 장군의 시선이 번개처럼 김철수를 향했다. 그의 눈빛은 날선 칼날이었다. 네가 이 짓을 했나? 김철수는 침묵했다. 그러나 침묵은 곧 인정이었다. 공기는 살얼음판처럼 팽팽해졌다. 병사들은 숨조차 제대로 쉬지 못했다. 한쪽에는 피투성이가 된 딸을 끌어안은 장군, 다른 한쪽에는 무표정 속에 서 있는 중대장이 있었다. 박 장군의 손은 주먹을 불끈 쥐었다. 그 주먹에는 아버지로서의 분노와 지휘관으로서의 권위가 동시에 실려 있었다. 그는 지금이라도 그 자리에서 김철수를 처단하고 싶은 충동에 휩싸였다. 그러나 수십 년간의 군인으로서의 규율이 그를 붙잡았다. 네 죄는 군법으로 다스려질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천둥처럼 울려 퍼졌다. 김철수의 눈빛이 흔들렸다. 하지만 그는 끝내 무릎 꿇지 않았다. 여전히 굳게 선 채 땀에 젖은 얼굴로 대답했다. 그녀가 군인이길 원했다면 끝까지 군인답게 버텼어야 했습니다. 저는 약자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 순간 박 장군의 분노는 폭발 직전까지 치솟았다. 그러나 그는 꾹 눌러 삼켰다. 오직 한 가지, 무너져가는 딸의 생명을 지켜야 한다는 의지가 그를 붙잡았다. 헬리콥터의 프로펠러가 다시 굉음을 내며 돌아갔다. 피투성이가 된 지은은 군의관들의 손에 실려들 것으로 옮겨졌다. 그녀의 눈은 감겨 있었지만 마지막으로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아버지, 미안해요.
그 말은 바람에 실려 사라졌지만 박 장군의 가슴 속에는 칼날처럼 깊게 박혔다. 그날 태양은 여전히 뜨겁게 내리쬐었지만 골프장 위에는 인간의 잔혹함과 아버지의 절규가 뒤엉켜 비극의 절정을 만들어내고 있었다. 군법회의의 법정은 차갑고 엄숙했다. 커다란 국기가 벽에 걸려 있었고 병사들과 장교들이 일렬로 앉아 숨죽여 지켜보고 있었다. 공기의 무게가 어깨를 짓누르는 듯 무거웠다. 피고석에는 중대장 김철수가 앉아 있었다. 단정히 군복을 입었지만 그의 어깨는 과거의 위엄을 잃고 축 처져 있었다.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으나 그 깊은 곳에는 흔들림과 두려움이 스며 있었다. 그 앞에는 군검찰관이 서 있었고 방청석 한쪽에는 들것에 실려온 박지은이 희미한 얼굴로 누워 있었다. 그녀 곁에는 군의관과 간호사, 그리고 강철처럼 굳은 얼굴의 아버지 박영수 장군이 있었다. 재판장이 망치를 내리쳤다. 지금부터 피고 김철수 중대장에 대한 군법회의를 개정한다. 검찰관이 일어나 차갑게 말했다. 피고 김철수는 부하 박지은 이등병을 반복적으로 괴롭히고 임신 사실이 드러난 후에도 비인도적인 명령을 내려 결국 그녀와 태아에게 회복할 수 없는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는 명백한 권력 남용이자 군인의 명예를 훼손한 행위입니다. 우리는 법정 최고형을 구형합니다. 말이 끝나자 법정 안은 술렁였다. 군인들 사이에 억눌린 분노와 긴장감이 번졌다. 모두가 이 잔혹한 사건에 대한 철저한 응징을 원하고 있었다. 재판장이 피고를 향해 물었다. 피고, 진술할 것이 있는가? 잠시 침묵이 흘렀다. 김철수의 손은 무릎 위에서 떨리고 있었다. 그는 고개를 숙였고 오래도록 입술을 깨물다가 마침내 무겁게 입을 열었다. 저는 죄를 인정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군기 유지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곧 폭력으로 변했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거칠었다. 그러나 그 속에는 분명 후회의 그림자가 어렸다. 박지은은 들것 위에서 그 모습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으나 그 눈물은 단순한 분노가 아니라 더 복잡한 감정의 무게였다. 그 순간 재판장의 시선이 박영수 장군에게 향했다. 피해자 측 대표로서 혹은 아버지로서 하고 싶은 말이 있는가? 법정의 시선이 일제히 장군에게 쏠렸다. 그는 천천히 일어나 법정 중앙으로 걸어 나왔다. 구두 소리가 법정 안에 울려 퍼졌다. 나는 오늘 이 자리에 군인으로서 그리고 아버지로서 서 있다. 그의 목소리는 단단하고 낮았다. 군인으로서 나는 분명히 말한다. 김철수는 군법을 어겼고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양심조차 저버렸다.
그의 행위는 용납될 수 없다. 순간 법정 안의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그러나 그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뜻밖의 말을 꺼냈다. 하지만 아버지로서 나는 다르게 말하고 싶다. 나의 딸은 모든 것을 잃었다. 나도 그 고통을 매일 견뎌야 한다. 그러나 그 고통을 단순히 복수로 되갚는다면 이 비극은 영원히 상처로만 남을 것이다. 사람들은 숨을 죽였. 장군의 눈빛은 단호했다. 그러므로 나는 법정에 요구한다. 그는 감옥에 썩어 들어갈 것이 아니라 남은 생을 사회에 봉헌하며 살아가야 한다. 그는 군에서 추방되어야 하고 자유로운 몸으로서 자신의 죗값을 매일매일 짊어져야 한다. 그것이 진정한 형벌이며 군인과 인간 모두에게 경종을 울리는 길이다. 법정은 술렁이며 웅성거렸다. 사람들은 놀랐고 이해하지 못했다. 누구나 김철수가 가장 무거운 형을 받기를 바랐으나 피해자의 아버지이자 장군인 그가 용서와 속죄의 길을 제안한 것이다. 김철수는 그 말을 듣고 처음으로 눈물이 고였다. 그는 갑자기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다. 장군님, 아니, 아버지로서의 마음을 받아들입니다. 저는 남은 인생을 속죄하며 살겠습니다. 그 장면은 법정 안의 모든 이들을 흔들었다. 눈에 보이는 권력보다, 무자비한 처벌보다 용서와 책임의 무게가 더 큰 힘을 지닌다는 것을 깨닫게 했다. 박지은은 눈을 감았다. 눈물이 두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아직 상처는 아물지 않았고 마음은 여전히 무너져 있었지만 그녀는 아버지의 결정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것은 단순히 가해자를 살려주는 것이 아니라 피해자인 자신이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첫걸음이었다. 재판장은 무겁게 망치를 내리쳤다. 피고 김철수, 즉시 군에서 제적한다. 또한 남은 생애 동안 사회봉사와 속죄로 책임을 다할 것을 명령한다. 이로써 재판을 마친다. 그 소리는 법정에 울려 퍼지며 모든 이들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다. 그날 법정은 단순히 유죄와 무죄를 가르는 장소가 아니었다. 그것은 복수와 용서, 절망과 희망이 충돌한 전장진청이었고 인간의 존엄이 다시 태어난 자리였다. 박영수 장군은 조용히 딸의 곁으로 돌아와 그녀의 손을 잡았다. 지은은 힘겹게 속삭였다. 아버지, 이제 조금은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장군의 눈에 빛나는 것은 눈물이 아니라 강인한 빛이었. 그는 딸의 손을 꼭 잡으며 대답했다. 그래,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건 살아가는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 지옥 같은 어둠 속에서도 작지만 분명한 희망의 불씨가 피어올랐다. 재판이 끝난 뒤 군기지는 폭풍이 지나간 들판처럼 고요했다. 그러나 그 고요는 비어있음이 아니라 균열과 상처의 침묵이었다. 박지은은 긴 치료 끝에 서서히 몸을 추슬렀지만 마음은 쉽게 아물지 않았다. 밤이면 잔디 위에 붉은 그림자가 꿈속에서 되살아났고 깨어나면 가슴 깊은 곳이 다시 허물어졌다. 그녀는 창밖의 흐린 하늘을 보며 스스로에게 묻곤 했다. 나는 왜 아직 살아있는 걸까? 내가 잃은 건 돌아오지 않는데. 그럴 때마다 아버지 박영수 장군은 말없이 손을 잡아주었다. 손바닥의 온기는 명령이 아닌 위로였고 어느 저녁 그는 조용히 말했다. 지은아, 네가 다시 일어서는 것, 그 자체가 누군가의 희망이 된다. 우리가 받은 상처를 삶으로 돌려주자. 그 말은 칼날처럼 날카롭지 않았고 대신 오래 남는 불씨가 되었다. 몇 달 후 지은은 군복을 벗었다. 단추 하나하나를 풀 때마다 오래된 사슬이 끊어지는 듯 했지만 마지막 견장에 손이 닿자 숨이 막혔다. 그 견장에는 그녀의 눈물과 피, 그리고 잃어버린 생명이 묻어 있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에 서명하며 다짐했다. 나는 다시는 같은 고통을 반복하지 않겠다. 이젠 새로운 길로 간다. 지은은 사회복지학을 선택했다. 처음엔 낯설고 서툴렀다. 하지만 책 속의 문장, 교수의 강의, 그리고 현장에서 만난 상처 입은 사람들은 그녀에게 새로운 의미를 가르쳐 주었다. 그것은 돕는다는 단어의 무게였다. 한편 김철수는 군에서 쫓겨난 뒤 사회의 차가운 시선 속에 홀로 남겨졌다. 그는 권력도 지위도 잃었고 술로 죄책감을 잊으려 했지만 결국 더 깊은 절망에 빠졌다. 그때 그는 결심했다. 나는 도망치지 않는다. 내 죄를 매일 떠올리며 갚아나가겠다. 그는 사회복지센터를 찾아가 문을 두드렸다. 저를 받아주십시오. 저는 속죄해야 합니다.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처음엔 모두 경계했지만 그의 눈빛에는 흔들림 없는 각오가 있었다. 청소, 배식, 힘든 자비를 도맡으면서도 그는 불평하지 않았다. 오히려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이것이 내가 져야 할 십자가다. 그리고 운명처럼 지은과 김철수는 같은 센터에서 다시 마주쳤다. 공기가 얼어붙었고 지은의 가슴은 요동쳤다.
김철수는 곧장 무릎을 꿇었. 박지은 씨, 나는 당신 앞에서 용서를 구할 자격조차 없지만 그럼에도 고개 숙입니다. 내가 저지른 죄는 평생 씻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남은 생은 속죄로 살겠습니다. 지은은 눈물 속에 외쳤다. 용서. 내가 잃은 걸 돌려줄 수 있어요. 내 아이를 돌려줄 수 있냐고요. 그의 절규는 벼락처럼 울려 퍼졌. 김철수는 고개를 더 깊이 숙였다. 아니요. 돌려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 기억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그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전부입니다. 시간이 흐르며 두 사람은 같은 공간에서 일하게 되었다. 처음엔 서로의 존재가 상처를 찔렀지만 지은은 점점 달라진 모습을 보았다. 새벽 가장 먼저 나와 청소하는 사람, 늦게까지 남아 노인의 발을 씻겨주는 사람, 아이들의 손을 잡아주는 사람. 그것이 바로 김철수였. 지은은 속으로 중얼거렸. 이 사람, 정말 변했을까? 그리고 깨달았. 속죄는 말이 아니라 삶으로 증명하는 것임을. 센터는 점점 성장했고 지은은 지도자의 자리에서 사람들을 이끌었으며 김철수는 그 곁에서 묵묵히 일했다. 세상은 여전히 그를 의심했고 지은을 비난했다. 하지만 지은은 당당히 대답했다. 사람은 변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변화를 직접 봤습니다. 늦은 밤, 지은은 홀로 창밖의 별빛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아가야, 네 희생은 헛되지 않았어. 엄마는 이제 다른 아이들을 지켜주고 있어. 눈물은 흘렀지만 그 눈물은 절망이 아니라 희망이었다. 김철수도 매일 다짐했다. 나는 절대 과거를 잊지 않겠다. 나는 매일 그날을 떠올리며 속죄할 것이다. 그것이 내가 살아야 할 이유다. 이제 두 사람의 길은 하나로 이어졌다. 과거는 지울 수 없지만 고통을 딛고 새로운 길을 만들었다. 그것은 단순한 화해가 아니라 절망을 뚫고 태어난 연대와 희망의 불꽃이었다. 세월은 흘러갔다. 뜨겁고 잔혹했던 기억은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남아 있었지만 그 상처 위에 새살이 돋아나듯 삶은 조금씩 회복되었다. 박지은은 더 이상 병약한 환자도 눈물로 잠 못 이루던 병사도 아니었다. 그녀는 이제 사회복지센터의 존경받는 지도자가 되어 있었다. 센터는 그녀의 손길 아래 빠르게 성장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노인들의 미소, 그리고 다시 삶을 일으켜 세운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센터를 가득 채웠다. 지은은 그 모든 순간마다 과거를 떠올렸다. 골프장의 붉은 잔디, 법정에서의 아버지의 목소리, 그리고 속죄를 다짐하던 김철수의 떨리는 눈빛.
그 모든 것이 지금의 그녀를 만든 밑거름이었다. 무엇보다 지은의 삶에는 이제 새로운 빛이 스며들고 있었다. 그녀는 봉사활동을 함께하며 알게 된 한 남자를 사랑하게 되었다. 그는 아이들을 돌보는 소아과 의사였고 따뜻한 마음과 부드러운 미소를 가진 사람이었다. 그의 곁에서 지은은 오랜만에 평범한 행복을 느낄 수 있었다. 웃음 속의 아픔은 옅어지고 손을 맞잡은 순간마다 가슴 속의 상처가 서서히 봉합되었다. 그러나 그녀는 과거를 잊지 않았다. 사랑이 깊어질수록 오히려 그 사랑을 더 굳건히 만들었던 것은 기억과 상처였다. 그녀는 늘 속삭였다. 나는 아이를 잃었지만 그 아이는 내 안에서 여전히 살아있다. 내가 오늘 만나는 모든 아이들 속에 나는 그 아이의 미소를 본다. 김철수 역시 여전히 센터에서 일하고 있었다. 그의 하루는 단순했다. 새벽이면 가장 먼저 나와 마당을 쓸고, 낮에는 힘든 일을 도맡아 하고, 저녁이면 마지막까지 남아 불을 끄고 문을 잠갔다. 그는 여전히 죄책감을 안고 살았지만 그 죄책감은 더 이상 그를 무너뜨리는 짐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를 매일 일으켜 세우는 무거운 사명이었다. 주변 사람들은 점점 그의 변화를 인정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손가락질하며 그가 어떻게 변하겠어라고 말하던 이들도 시간이 흐르며 그의 땀과 노력을 보았다. 김철수는 한때 권력을 남용한 장교였지만 이제는 누구보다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운명은 그들을 다시 같은 길 위에 세웠다. 지은과 김철수는 더 이상 가해자와 피해자가 아니었다. 그들은 함께 일하며 함께 계획하고 함께 웃는 순간도 생겼다. 물론 그 사이에는 여전히 깊은 강이 있었지만 그 강 위에는 연대와 희망의 다리가 놓였다. 센터는 점점 더 커졌다. 전국 각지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언론에서도 이들의 이야기를 다루기 시작했다. 과거의 상처를 희망으로 바꾼 사람들. 그것이 기사 제목이었다. 사람들은 놀라워했고 감동했다. 하지만 지은에게 중요한 건 명성이나 박수가 아니었다. 그녀에게 중요한 건 아이들의 웃음, 노인들의 눈빛, 그리고 사람들이 다시 삶을 붙잡는 순간이었다. 그녀는 늘 말했다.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은 복수가 아니라 용서와 희망입니다. 그 말은 그녀의 아버지 박영수 장군이 법정에서 남긴 선택과도 이어져 있었다.
아버지의 결정은 그날 모두를 놀라게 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의미가 드러났다. 그것은 단순한 관용이 아니라 인간을 다시 세우는 힘이었다. 어느 봄날 센터의 대강당에서 기념 행사가 열렸다. 무대 위에 선 박지은은 조용히 마이크를 잡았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다. 저는 한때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아이를 잃고, 꿈을 잃고, 희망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 속에서 저는 새로운 길을 찾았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서 있는 이유는 제가 강해서가 아닙니다. 누군가 저를 붙잡아 주었고 또 누군가 제 곁에서 속죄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그 힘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사람들의 눈가가 젖어들었다. 김철수는 뒷자리에서 그 연설을 들으며 눈을 감았다. 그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지만 그 눈물은 더 이상 절망이 아니라 안도였다. 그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이제 나는 조금은 갚을 수 있었을까. 시간은 더 흘렀고 지은은 센터의 이사장이 되었다. 그녀 곁에는 따뜻한 남편과 사랑스러운 아이가 있었다. 가정의 웃음은 과거의 상처를 감싸주었고 그녀는 드디어 완전한 행복을 느낄 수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여전히 아이들의 손을 잡을 때마다 가슴 속에 잃어버린 아이를 떠올렸다. 그것은 슬픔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을 사랑하는 힘으로 변해 있었다. 김철수는 여전히 그 곁에 있었다. 그는 더 이상 중대장이 아니었고 권력을 쥔 장교도 아니었다. 그는 단지 한 사람의 동료, 함께 일하는 협력자였다. 그리고 그의 존재는 지은에게도 세상에게도 하나의 메시지를 남겼다. 사람은 변할 수 있다. 속죄는 가능하다. 용서는 상처를 희망으로 바꾼다. 박지은은 어느 날 아이들과 함께 센터 정원을 거닐다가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파란 하늘 위로 구름이 흘러가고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다. 아가야, 엄마는 이제 행복해. 네가 남긴 빈자리는 다른 이들의 웃음으로 채워지고 있어. 네가 내게 남긴 건 고통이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힘이야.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지만 그것은 맑고 투명한 빛을 품은 눈물이었다. 그날 저녁 그녀는 아버지를 찾아가 말했다. 아버지, 저는 이제 알 것 같아요. 아버지가 왜 그날 그렇게 선택하셨는지. 복수가 아니라 용서를 택한 이유를요. 박영수 장군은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래, 지은아. 복수는 상처를 남기지만 용서는 길을 남긴다. 너는 그 길을 걷고 있구나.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맺지 않았다. 그것은 계속 이어지고 있었다. 센터는 성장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 삶을 붙잡았다.
지은과 김철수, 그리고 그들을 지켜본 모든 이들은 알게 되었다. 인간의 진정한 힘은 증오가 아니라 용서와 희망에 있다는 것을. 결국 박지은이 남긴 가장 큰 유산은 한 사람의 이름도 한 기관의 성공도 아니었. 그것은 바로 상처를 끌어안고도 다시 사랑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었다.